야. 아, 완전 당연하다는 듯이. 사장님한테 인사하고 싶어? 인사해.
너무 낫죠?
안녕하세요.
너무 낫죠?
인사하고 간대요.
어? 이거 뭐야 이거?
<laughs>
어? 이거 뭐야?
오빠 인사하고 간다고.
너무 낫죠?
너무 웃겨. 어, 뭐 꼬리를 흔들어.
너무 낫죠?
어. <laughs> 터보, 인사했어? 너 마사지 받으러 왔니?
너 어쩜 좋아 이거?
어.
어쩜 좋아 이거?
가자, 이제. 어, 가자. 어, 억지로 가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가자, 터보.
왜, 왜 그래?
터보야, 사장님이 없어요. 네? 그, 가세요. 네, 가세요. 아니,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집에 가자고. 터보야. 사장님 없어, 지금. 알바 언니밖에 없어. 터보야. 계란, 계란 먹고 싶어? <laughs> 들어와봐. 안녕하세요. 야, 사장님 없잖아.
만져도 돼요?
네, 괜찮아요. <laughs> 얘가 사장님 너무 좋아해서 지금 안 간다고 막.
아, 기다리는
터보야, 사장님 없는 거 니 봤지? <laughs> 엄마 손이 없어서 계란도 못 사죠. 손이 없어요. 네? 이제 가요. 뭐 어디 네가 한번 한번 둘러봐. 그러면 사장님 있나 봐봐. 어, 사장님 없지? 없지, 없지? 봐봐, 쫙 봐도 없지, 사장님? 어. 사장님 원래 저 문에서 나왔잖아. 이제 가자. 산책 끝났어, 이제. 그럼 가자. 안 돼. 얘가 이렇게 고집을, 야, 미쳤니? 얘 진짜. <laughs> 아, 계란 엄마가 집에 가서 해줄게. 지금 손이 없어서 못 사. 손이 없어서 못 사요. 갑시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계란 사줄게. 사장님 있으면 인사하고. 알았지? 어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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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가자. 빨리 미련을 버려. 야. 아, 진짜 웃겨. 집에 가.
기다려. 응. 기다려. 더 먹어. 먹어. 응. 먹어.